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Time Travel Story Log Paradox 예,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시간여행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과거로 돌아간다면 가장 하, 혹시 하고 싶었던 일들이 있으신가요?
있어요.
뭐죠?
있어요.
비트코인이요.
네, 그런 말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해랑님은요?
저 수능 다시 보고 싶어요.
아이고, 그거는 뭐 지금도 할 수 있잖아.
다시 본다고 잘할 수 있을까?
<laughs> 아, 예, 뭐 가죠.
뭐라고?
예. <laughs> 저, 저 준비됐어?
에. 에.
시간 여행이다, 얘들아.
가자.
우와,
와.
우와.
비트코인 사러 가자.
<laughs>
가자.
아라라. Time Travel Institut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때 장식을 한 혁신가였던 악의적인 시간여행자인 범죄 요소를 추출하기
<laughs>
뭐 하는 게 빨리 열어, 비트코인 사게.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그들은 <laughs> 어딘가에 있으면 역사를 바꾸고 있습니다. 모두 모순 기계에 의해 지탱되고 있습니다.
내 통장의 역사를 바꾸겠다니깐.
얘들아, 그리고 생명이 세 개밖에 없다. 조심해라. 길을 따라 내가 네 귀에 들어갈 거야.
뭔데?
넌 날 C라고 부를 거야. 준비됐나요?
에.
네네.
가자.
<laughs>
시간여행! 북극.
와우.
에?
처음으로 북극 지리적 위치를 알아냈던 곳이에요. 자, 여기서 일단은 파쿠르인 것 같죠? 가봅시다. 어, 야야, 물 얼었다.
어,
뭐야?
물이 막 어는데?
어, 어, 방금.
그럼 이제 안 빠지나?
어?
아, 세 개밖에 없어서 테스트를 못하겠네.
어어 뭐야?
정말 이상해요. 처음이 아닌 것 같아요. 로버트 피어리시네요, 이분이.
오, 펭귄이다.
와, 펭귄이다.
어.
우와, 귀여워.
귀여워.
<laughs>
<laughs>
눈에서 막 레이저 쏘는 거 아니야?
물러서! 어, 어 뭐야?
어?
어어어?
어?
어?
어잉?
어 뭐야?
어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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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를 따라가서 단서를 찾으라는데.
충격 실화.
뭐야?
펭귄 대학살 사건인데 이거?
어, 야, 야, 안 죽네. 깜짝이야.
어어어.
어.
야, 이 녀석 어디로 갔어? 쫓아간다, 이 녀석아.
남극 아래 이렇게.
어, 아, 여기가 아니네! <laughs>
어?
어. <laughs>
오케이, 코아 생명 두 개.
오케이, 코아 생명 두 개.
안 돼!
어, 쉽잖아. 너무 이지하네.
토, 토, 토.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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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저 본능적으로 저기로 갈 뻔했네.
야, 이거 고드름이 어떻게 이렇게 나지?
그래, 뒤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아마 생명력 까이는 소리인 것 같고요.
괜찮아요.
어어어 뭐야?
어, 뭐야?
쫓아왔다. 야, 펭귄으로 씨려봤는데?
에?
어 뭐야? 로봇이야?
펭귄, 펭귄 본시다.
로봇이라고?
어쩐지 움직이는 게 심상치 않더라고.
맞아요. 북극에는 펭귄이 없어요.
어쩐지.
여기 남극인데?
남극 아니었어?
이게 북극, 북극, 북극이라고 맨 처음에 나왔는데?
아, 그래?
남극인 줄?
북극이래, 북극.
북극이었나봐. 뭐야?
뭐야?
뭘, 뭘, 뭘 하라고?
아, 얘가 알려줘. 뭐 누르라고.
그래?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어디?
아, 아무.
어, 해냈다.
어
뭐야, 나
뭐 해내?
뭐야?
<clears throat>
뭘 했는지 모르겠는데 해냈대.
어, 나도.
나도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해냈대.
내가 해낸 것 같은데, 그냥?
누가 해냈어? 빨리 알려줘야지.
오!
로고는 빠르지만 우리는 따라잡고 있습니다. 그의 길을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는지 봅시다. 또 따라가야 돼. 뽀롱뽀롱 뽀로롱.
우와.
아...
우와.
아니
더 과거로 와버렸다.
아, 뭐야.
<laughs> 엉아이 사용의 그 학당이 역사를 방해한 것 같아요.
뭐야, 여기.
어떤 역사가 방해된 거지 여기?
근데 오백 년 치고는 꽤나 현대적인걸?
그게 뭔가.
뭐야.
너무 over technology 아니야?
<laughs>
야, 얘들아, 나침반 먹어라.
얘들아 빨리 먹어.
야, 이 자식아, 너도 먹어.
<laughs>
얘들아 먹어 빨리.
오케이, 나 건물 위에 거 다 먹는 중.
어, 뭐야.
어 그래, 나도 먹는 중, 나도 먹는 중.
너는 다른 걸 먹고 있겠지, 네 입으로.
음, 어 나침반 조각, 어 세 개 남음.
오케이, 또 하나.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저,
어 저것만 먹으면 되겠다. 야, 이 차, 이 차 먹으러 가자.
오케이, 먹었다.
와,
야, 다
하나만 더 먹으면 돼.
먹었다.
했다.
피라미드에서 이상한 신호를 감지. 어, 저기 피라미드 있다.
이것도 한번 테스트 해봐야지.
얘들아,
따라가자 얘들아.
아마 텔레포트 될걸? 한 명이 가면 저기?
그러네.
아싸.
<laughs> 영혼의 수납장을 찾으세요. 그러면 저를 뭐 구해줄 수 있나 뭐 그런 얘기한 것 같은데? 선현왕을 도와주세요. 갑시다. 어! 길냥이 먼저 앞으로 가죠.
좋아, 내가 가졌다. 내가 구하고 올게.
덫 앞에 덫과 함정들이 엄청 자주 있대.
어?
야, 이 게임 개편한데 코아야?
아, 그래? 아니 나는 나는 계속 봐야 돼.
자꾸 막
아!
아, 뭐야.
<laughs>
이것 봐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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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줘.
내, 내가 먼저 가?
어, 형이 우리의 몸빵이야.
어?
캐비닛을 찾으래.
나 근데,
거기 안에 보통 그런 미라 같은 거 있지 않나? 이런 맵에서?
그렇지.
우와.
나 근데 함정 이런 거에 안
그래?
뭔데 맵까지 있냐?
당해가지고 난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야, 근데 오른쪽에 열쇠 같은 게 있는데 저걸 먹어야 되나?
그걸 다 모아야 되나? 아니, 꽤 오래 달릴 수 있다.
그러게. 어? 근데 맵이 업데이트 됐다.
맵이 업데이트 됐대. 여기야.
런이래.
내가 찾아냈어.
근데 잠깐만. 아니다.
문을 열었어.
어, 아이고.
어, 어, 어.
오, 이거 딱 봐, 딱 봐도 좀 무섭게 생겼는데?
나 다리 아파서 못 걷겠어.
도망갈까? 도망갈까? 어, 어!
어어.
어, 천이야!
반가워요. 저희 친구예요.
<laughs>
어이, 사족보행
음.
우와, 개 무서운데?
생겼네.
여기 내려오지 말았어요. 저주를 깨웠어야 했는데. 당장 거기서 나와! 뛰어! 씨씨가 부른다.
뭐야, 나 역방향으로 뛰고 있었어.
숨으래.
어디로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Safe, safe zone.
가자, 세이프.
어, 나, 나, 나 왜 안 달려져? 나 안 달려져. 뭐야, 뭐야, 뭐야?
좀 더 간절해져봐.
근데 뭐지?
안전한 데 들어왔어.
어.
아싸, 세이프. 코아 죽을 듯.
그러게.
그거 혼자.
이미, 이미 간 거 아니요?
아니, 나 살았어. 뭐임?
어, 뭐임?
어, 뭐야? 살려주네 그냥.
몰라. 아니, 그 스핑크스 다리 사이로 지나가니까 살던데?
아, 열쇠들을 찾으러 가야 되는 건가 본데?
왜 허술해?
야, 흩어져서 저거 찾아봐. 저거 아래로 갈 사람.
어, 뭐가 오는데?
열쇠 난 찾았다. 잠깐만, 설마 스핑크스가 계속 돌아다니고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어, 아니야, 아니야. 내 앞에 있거든.
어?
<laughs> 뭐야?
얘들아, 열쇠 하나 먹어놨다. 하랑 빨리 먹어줘.
그래, 왜, 해랑, 빨리 먹으러 가자!
아. 아, 가자, 가자. 뭐야, 여기 막혀있는데? 잠깐만, 저쪽이다.
이렇게 이렇게 사람을
왠지 세이브에 두 명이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가자.
<laughs> 어, 맵이 없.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어.
너희들아 걱정 마. 코아가 가지고 있어.
맞아, 내가 갈게 얘들아.
와, 이 게임 특성상 한 명만 가면 되거든.
나 가고 있어 얘들아. 아니, 아직 한참 남았어.
도착했어.
아, 도착했어.
야호.
근데 문 안 열 건데?
아, 열어줘.
<laughs> 문 찰칵. 뭐야? 누구세요?
뭐야? 어, 어, 됐다 됐다. 어.
아, 겨우 도착했네. 아휴.
아, 힘들었다.
어, 어, 깜짝이야.
뭐야 이 녀석. 어, 뭐야?
용의 수납장을 열래.
오.
당신은 삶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내가 그 소년 왕을 내 뒤를 위해 있는 그의 올바른 곳으로 돌려보내겠다. 캐비넷을 배로 수송했대. 미래에 있을 일이죠.
오.
어, 영국 런던으로 이동 중. 천오백 초 지연이래.
천오백 초나 기다려야 돼?
싸.
슝.
이쯤이면 셜록 홈즈가 활동하던 시대 아니야?
그러면 잭 더
잭 더 리퍼?
어.
<laughs> 음, 단서를 찾으라는데 단서를 못 어, 뭐야?
어, 뭐야?
천오백 년대에는 이 기술 존재하지 않아. 악당이 근처에 있어야 해요. 그렇지. 얘가 악당인가 보다.
나오는데?
글로브 극장으로 가래.
좋아, 가자 글로브 극장으로.
아, 저기다 저기다.
야호.
아니, 여기 멀쩡한 길 놔두고.
왜 다른 방법이 그 방법이 하수구 있는데.
자, 가자, 하수구로.
배수구를 일단 통과합시다. 근데 뭐 로블록스 파쿠르 같은 걸 섞을 때는 항상 하수구에 뭔가 길이 있고 하수구가 탈출구고 하수구로 나왔다가 경찰한테 잡히고 그러더라고요.
그럼.
야, 그럼 이 파쿠르도 안 깨면 자동으로 텔레포트인가?
거짓말 하지 마. 빨리 와.
그래서 지금 아까부터 봄수 형이 안 보이기 시작했잖아.
어, 나 그거 보고 생각했어.
아,
<laughs>
아, 그런 게 어딨어.
아까도
자동 텔레포트가. 나도 깨는 중이야.
얘들아 오고 있지?
어, 한 명은 빠졌어.
뭐야?
와. <laughs>
야, 뭐야? 난 열심히 깼는데.
내 생명, 내 생명.
어, 반갑다 얘들아.
아, 어서 와라.
아니.
열심히 했구나.
나,
정적 소음 다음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저 자식이 그냥 범인 덩어리네 그냥.
어.
뭐야?
갑자기 로봇을 물리치라고? 빠따질로 로봇을 물리치라는데?
어, 야야야, 이 로봇이다, 이 로봇. 깡, 깡, 깡.
깡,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깡 소리가 나.
아,
발전기 중 하나를 공격해.
발전기 중 하나를. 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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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나 저기네?
이거라는데?
아,
로그가 약해요.
로그가 약해요.
난 신이 될 거야. 자, 또 로봇 잡자.
다시 또 로봇들 잡자.
<coughs>
땅.
어, 범수가 쓰러졌어.
살아났다.
따다다단 따단딴 따단. 봄수는 쓰러지지 않아. 아,
어, 쓰러졌어.
안 돼.
그 시체가
<laughs>
그건 꿈일 뿐이야.
아니, 봄수야 일어나.
봄수야, 공격 준비해.
좋아, 가라.
뚜시 뚜시 뚜시.
으이씨. 어?
이거 이거 신이 될 거다 어쩌고 하다가 우리한테 몇 대 맞으니까 착해졌는데?
<laughs> 그렇게? 우리, 우리 주변 모든 것은
우리는 데이터래.
응?
음.
좀 치트키 좀 써주세요.
<laughs> 아니 그런 생각을? 당신의 미래는 저장됩니다. 우리 모두는 당신이 자랑스럽습니다. 하지만 그 녀석이 말했던 우리의 데이터 썰은 뭘까? 당신은 영원히 기억될 거야. 감사의 표시로 선물을 드립니다. 설마?
일 비트코인?
선물, 선물 말고 돈이나 줘봐. 어?
당신은 영원... <gasps>
어?
뭐야?
아, 뭐야? 돈이나
어, 나 소름
그렇네.
달라고.
돋았어.
나도 살짝 조금 결국 우리가 이제 데이터 쪼가리긴 맞네요. 맞았네요.
긴 하네요. <laughs>
아니 뭐 살짝 마지막에 살짝 심오했네요. 예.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타임 트래블 스토리 즐겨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안녕.